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많이 기도하면서 또 우리 기도해준 자매님 통해서 많이 은혜를 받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임할 줄 믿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항상 이 자리에 서게 되고, 제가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좀 아팠었잖아요. 좀 많이 아팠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서게 될 때마다 너무 은혜가 되고 저한테는 참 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은혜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많이 아팠었고 또 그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같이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특별히 감사하지만 또 저와 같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일들이 되어져서 우리 강희종 사모님에게도 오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또 강희종 사모님뿐만 아니라 아프신 다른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을 줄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시편 49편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읽으면서 제가 오늘 어떻게 말씀을 전하지 하고 어제 고민하다가 이게 시편 49편 전체를 전하는 게 아니라 시편 49편의 1절부터 49절까지, 아니, 12절까지 말씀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내일은 이제 우리 오 목사님께서 나머지 부분들을 전해주시는데 저는 오늘 오프닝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 목사님께 다 맡겨드리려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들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시편 49편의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하고 그다음에 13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 서로 약간 상충되기도 하고 서로 대조되기도 하고, 앞에 부분은 정말 말씀 그대로 오프닝하고 introduction이라면 뒤에 부분은 그 문제에 대한 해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해답이나 다른 것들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내일 꼭 오셔야 되는 거예요. 꼭 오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시편 이 49편은 고라 자손의 시편이라고 우리 앞에 나옵니다. 42편부터 49편까지가 고라의 자손의 시편입니다. 근데 앞에 보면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49편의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사는 모든 백성에게 향하여 참다운 지혜를 가르쳐 주겠다는 뜻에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이 사람에게 생명을 보장해 줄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속전을 내어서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 시편입니다. 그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볼 12절과 그 전체를 보려면 전체의 주제는 12절과 20절의 내용이 그 비슷하게 대조를 이루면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 12절 잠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보시면 보실 수 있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예. 20절 한번 같이 또 읽어볼까요? 시작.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좀 비슷하죠? 예. 이게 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한국에서 우리 시조, 시 이런 거 많이 배웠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보면 비슷한 대립 구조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번역으로 보면 좀 더 쉽게 대조가 되는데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 그러나 사람은 존귀하여도 오래 머무는 것이 아니고 도살을 당할 짐승과 같도다. 또 20절은 사람이 존귀하여도 깨닫지 못하면 도살당할 짐승과 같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존귀하나 존귀하나 다 똑같은데 두 절이 비슷하지만 오래 머무는 것이 아니고, 거기 우리 개역개정에는 장구하지 못하며 그렇게 말하고 20절 끝에 부분에 그 말 대신에 깨닫지 못하면 이라는 말로 바뀌어서 그렇게 나오져 있습니다. 달라진 부분 그 두 부분이에요. 오래 머물지 못한다. 장구하다는 말은 죽는다는 말입니다. 그 자리에 깨닫지 못하면 이라는 말을 넣었을 뿐인데 그 깨달음이 없으면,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도살당할 짐승과 같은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그 결론은, 주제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제예요. <clears throat> 계속 성경 공부하는 것 같아서 조금 힘드신가요? 그냥 같이 성경 좀 같이 읽고 그렇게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대조되는 이 두 구절을 보면서 49편의 이 말씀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지혜를 가져야 된다. 이 지혜를 가지고 너희가 살아야 된다. 그럴 때만 짐승 같지 않은, 그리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짐승 같지 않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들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49편 맨 처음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잘 들으라라고 시작합니다. 다 같이 한번 1절에서 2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아멘. 제 말이 맞죠? 시편 기자가 들으라, 귀를 기울여서 잘 들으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어야만 정말 너희가 이 말을 꼭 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1절은 잘 들으라고 시작했는데 누구한테 잘 들으라고 얘기하냐면 대상은 이 시편의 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백성, 세상 거민, 낮은 사람도 들어야 하고 높은 사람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자도 들어야 하고 가난한 사람도 지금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저자는 이것은 진리이다. 모두가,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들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많이 사랑하세요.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길 원하시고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춰놓지 않으시고 오픈하셨습니다. 너만 들어? 꼭 너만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게 말하지 않으시고 모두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모두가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이 계속 전해질 수 있도록 시위의 형태를 가지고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이 말씀은 내 와이프에게, 이 말씀은 내 husband에게, 이 말씀은 내 자녀에게, 내 부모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그들에게도 그리고 내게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게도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오픈하고, 아까 기도하는 자매가 말했듯이 마음을 오픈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듣기를 원합니다. 저도 듣기를 원해요. 하나님 어떻게 말씀을 하실지 저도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같이 그렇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도 분명히 그 대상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 말씀을 들려주실 때 이게 무슨 말씀이시지? 이 말씀이 왜 내게 들려지는 것인지 계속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제가 답을 안 드릴 거거든요. 그 답은 내일 오 목사님이 드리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계속 그 질문을 하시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대상과 하나님이 이 말씀을 모두에게 하신다는 사실을 보면서 모두가 잘 들으라고 시작하면서 무엇을 말하시기를 시작하는지 또 3절 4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3절 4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입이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네, 어떻게 말씀하신다고요?
무엇을 말씀하신다고요? 지혜를 말하겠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자기 마음에 주시는 명철을 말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읊조리듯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또 수금을 트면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수사학적인 그런 관점으로 이렇게 예전에 지혜의 선생들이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풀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듣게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모두에게 들려주는 진리는 또 모두가 다 알아듣는 거는 아니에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두에게 말씀하셨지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이 계속 여쭤봐야 되는 게, 하나님 어떻게 이 말씀을, 이 비밀은, 이 비유는 무슨 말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어떻게 내 삶에 적용돼야 됩니까? 하고 계속 여쭤보면서 여러분 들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귀가 열려야 되는 거예요. 그 귀는 뭐 제가 열려드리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께서 하실 거라고 믿고 성령께서 의지하면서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말하듯이 정말 진리를 말하는데 진리를 무엇에 비유하듯이 가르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냐면 그 비유를 우리가 모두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비밀을, 그 진리를 모두가 알아들을 수 있게 비유의 표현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금으로 오묘한, 수금은 그 조그만 하프 말하는 거죠. 하프로 그것을 틀면서 타면서 오묘한 나의 수수께끼를 풀어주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수수께끼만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비밀이 어떤 비밀인지 어떻게 표현되어지는지는 우리 지금 아까 봤던 12절과 20절에서 보았듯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둘 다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 표현은 무엇 무엇과 같다라는 표현으로 그렇게 인생의 교훈을, 진리를 지혜롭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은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그 하나님의 비유 방법으로, 시적인 관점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 거예요. 저는 아멘 아멘도 했지만 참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봤어요.
그래서 참 많이 뒤져봤습니다, 어젯밤에. <laughs> 근데 <clears throat> 그래서 어젯밤에 많이 뒤져서 늦게 자가지고 목소리가 아직도 안 튀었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이 시적인 비유인데 이 말이 나한테는 이게 확 다가오질 않네. 이게 무슨 뜻일까? 무슨 뜻일까? 라고 보다 보니까 4절에 정말로 여러 가지 수금으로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이 말은 수금을 탄다는 얘기인데 오묘한 말은 뭐지? 처음엔 몰랐어요. 예. 근데 그 말이 뭐냐면 히브리어로는 원어로 봤을 땐 하다라는 말인데 말의 뜻은 어려운 담화, 그러니까 민수기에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또 사사기에는 수수께끼라고, 그 어려운 질문들이라고 역대사, 역대하, 뭐 열왕기상 이런 데에 쭉 나와져 있는 말입니다. 애매모호한 그런 말이라는 거예요. 애매한, 아주 애매해서 딱 알아듣고 딱 이해하기에 충분하게 이해되지 않는 진리의 성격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애매한 수수께끼 같은 진리를 시의 형태로, 시가의 형태로 수금을 틀면서 그 내용을 들려주겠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서론이에요. 49편이 시편에 이렇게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준비되었나 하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인생의 수수께끼를 하나하나 던집니다. 인생의 수수께끼를 풀어주는 저자는 수금을 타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할 인생의 수수께끼를 우리 어떻게 나눠주냐면 5절과 6절에 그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오묘한 수수께끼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맞습니다. 아멘. 거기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5절의 죄악이 나를 따라 애우는 환난 날, 이 말이 알듯하면서도 직역을 해보면 나의, 조금 이상한데 나의 발꿈치의 악이 나를 에워싸게 될 때, 그것이 직역했을 때의 의미입니다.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그 맥락을 따져서 제대로 생각해 본다면 어떻게 되냐면 발꿈치의 악이라는 것은 말을 걸리게 하는 거예요. 나를 계속 끌어잡아 당기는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런 죄악됨이, 그런 것들이 나를 숨어서 기다리고 있는 자의 교활하고 민첩한 책략에 노출되어 있어서 언제 갑작스러운 공격을 받을지 알 수 없는 그러한 때, 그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에 그 대적들이 나를 그렇게 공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적은 누구냐면 6절에 나와 있는 게 대적이에요. 그를 누구의 대적? 이 저자의 대적인 것입니다. 대적에 대한 묘사는 조금 이상한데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들. 예. 자기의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들. 그들도 분명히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들은 시편의 저자를 대적하는데 그를 싫어하고 그를 어떻게든지 올가매려고 하고 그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사람이었어요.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아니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 지혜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지. 어떤 사람들? 너희를 괴롭히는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이 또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할 만큼 흥황한 거예요. 예수도 안 믿어. 교회도 안 나오고 너무 흥청망청 사는데 잘 되는 것 같아요. 손 대는 것마다 잘 돼요. 그리고 뭐 하는 것마다 잘 돼요. 그 집 가정은 아픈 사람도 없어. 어떻게 이렇게 다 건강하고 다 좋냐고요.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주변에 그런 분들 혹시 있으세요? 그런 분들이 또 그렇게 가만히 있지 않고 너는 왜 예수를 그렇게 믿는다 그러면서 너 왜 아픈 거야? <laughs> 너희 교회 그렇게 건강하다 그러고 막 기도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아픈 사람이 있는 거야? 그렇게 막 또 와서 얘기하지 않나요? 이게 대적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그런 중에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교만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잘 되니까. 자기가 삶을 살아도 잘 나가고 있으니까. 인생이 정말 꽃길을 걷고 있으니까. 양탄자가 쫙 펼쳐진 그 길을 걷고 있으니까. 근데 주님께서는 그 자들에게 그런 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대적이라고, 시편 기자의 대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수수께끼인 거예요. 왜 그들이 잘 될까? 대답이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세요? 궁금하시죠? 그럼 오늘 끝나고 나와셔서 13절을 읽어보시면 <laughs> 돼요. 계속 저도 궁금했어요. 왜 그런 사람들이 평생을 살아오면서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런 사람들이 잘 될까?
왜 저 사람은 분명히 내 판단으로 벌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판단 하에서도 저가 벌받은 게 맞는 것 같은데 왜 그는 잘 될까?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그 비밀에 대해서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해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수금을 타면서 내가 그것을 풀어줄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수수께끼예요. 내일 오 목사님이 수금을 갖고 오셔서 틀면서 <laughs> 아마 대답해 주실 것 같아요. 오 목사님이 지금 미션 준비하면서 body worship도 준비하고 계신데 또 수금 타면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5절과 6절에서 첫 번째 오묘한 수수께끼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 현실이 정말 그렇게 보이는 것, 세상에 자기 재물을 자랑하고 그렇게 악이 번성하고 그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정말 더 많아지고, 의인인 시편 기자는 혼자서 외롭게, 홀로 외롭게 그 악인들을부터 에워싸임을 당하면서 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이유, 그 현실, 이 현실을 우리는 첫 번째 오묘한 수수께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수수께끼로는 뭐가 있냐면 7절, 8절에 있어요. 한번 같이 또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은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 수수께끼는, 이 오묘한 수수께끼는 속전에 대한 수수께끼인 것입니다. 속전은 뭔지 여러분들 잘 아세요? 속전이라는 것은 사람의 목숨을 구하기 위하여 돈으로 값을 치르는 것을 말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한테는 익숙하지 않지만, 예를 들자면 출애굽기 21장 30절에는 소가 사람을 받아서 죽었을 경우에 관해서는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명하여 그 명한 것을 생명의 속으로 낼 것이요 라는 규례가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는 속전을 바치도록 한 것입니다. 이거 속전입니다. 근데 여기서의 원어적인 뜻을 볼 때 그 뜻은 그 누구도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가격 때문에 속전은 누구도 쉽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영어 성경으로는 이 redemption does not come so easily. 쉽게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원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no one can ever pay it enough.
충분하게 pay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속죄는 쉬운 것이 아닌데 사람을 구원하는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no one can pay easily. No one can ever pay enough. 충분하게 pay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구원해 줄 수 없어요. 그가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그의 재물이 아무리 크든지, 엄청난 부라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누구를 구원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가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물질이, 재물이, 돈이 enough하게 pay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직 우리 하나님만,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만 그 구원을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구원은 이 속죄, 구속의 오묘한 수수께끼는 죽음의 수수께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수수께끼가 나와요. 세 번째 수수께끼가 9절, 10절, 11절, 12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까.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예요. 여기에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영원히 살 수 있을까? 아니요, 아니죠. 사람은 일찍 떠난다고 했어요. 영원히 살 수 없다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제된 거예요. 우리는 알고 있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우리는 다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시죠? 그러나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저도 그랬어요. 제가 암이라고 딱 그 판정을 정확하게 듣기 전까지 암일 거라고, 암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 들을 때까지도 아닐 수도 있어, 아닐 거야, 나한테 벌려지는 일이 아닌 것 같았어요. 제 일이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랬거든요. 그 충격을 저는 계속 denial 했었던 거예요. 부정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근데 제가 지금 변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가 제게 있어서 그 죽음이 내게 올 수 있다는 거, 오늘도 올 수 있다는 거, 곧 올 수 있다라는 거, 언젠지 나는 모르고 그러나 분명히 가까이에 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분명히 그때가 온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준비하며 살 수 있는 것, 그것입니다. 저는 그게 참 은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혜고 비밀이고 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축복이 너무 큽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암 병걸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다 죽을 수 있는, 우리가 죽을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것. 젊다고? 저 나름 젊었었어요. <laughs> 그리고 나이 많다고 빨리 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꼭 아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플 때 참 많이 매일같이 불렀던 찬송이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라는 찬송이었고, 그 다음으로 불렀던 찬송이 뭐냐면 내가 날마다 사는 것이 주의 은혜임을 나는 믿네. 그 마커스의 그 찬송이, 그 가사가 저를 내가 이렇게 숨 쉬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라는 사실을 알고 매일매일 찬양하면서 울면서 찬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습니다. 누구나 죽습니다. 오늘이 아닐지라도 우리는 죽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빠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말하냐면 모두가 죽는다고 말하고 있죠. 10절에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한다. 죽는다는 소리예요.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라. 그렇죠. 유산 상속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 남겨주고 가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에요. 이미 갖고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지혜자가 우리에게 주는 이 말씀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가 마음껏 사용하고, 근데 두려워 떨면서 지낼 필요는 전혀 없어요. 애워싸움을 당해도 우리 두렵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생명은, 그리고 속전을 해결하실 분은 오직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 우리가 오늘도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지, 우리가 인생에 풀려지지 않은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지, 왜 나와야 되는지 그 사실을 오늘 시편 저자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수수께끼, 오묘한 수수께끼 1, 2, 3가 여러분의 삶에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을 이해시켜주는 그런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그 모든 해결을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와 있고, 하나님, 내가 내 재물로, 내가 그 쌓아놓은 것으로 누구를 구할 수도 없고 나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나는 압니다. 내가 죽음을 본다는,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세상에 누구도 그것을 피해갈 수 없다는 사실을, 그리고 내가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결국은 남에게 간다는 것을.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존귀한 자도 장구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20절에 나온, 제가 잠깐만 조금 이렇게 20절을 잠깐 본다면, 이 깨달음 때문에 우리가 짐승처럼 도살장에 끌려가는 짐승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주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주의 시각으로 바라보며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게도 하나님 주시는 모든 비밀, 세상에 보여주는 모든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들고 나와져 있는 질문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실 때 여러분들 해결 받으시고 구원 받으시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생명을 오늘도 풍족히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